예, 오늘 본문 우리 에베소서 6장 16절 말씀 중심으로 믿음의 방패로 막자, 예, 믿음의 방패로 막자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갑자기 우리의 마음이 이제 울적해질 때가 있습니다. 괜히 화가 나고 짜증이 날 때가 있습니다. 또 두려운 생각이 들어오고 불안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나는 무가치하고 아무 쓸모없는 존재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처한 상황이나 환경이 힘들어서 그럴까요? 그렇게 우리 생각하고 그렇게 느끼는 것이 그냥 우연일까요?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귀의 불화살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이렇게 영적으로 잘 연결시키지 못하고, 물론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이렇게 또 마귀와 연결시키는 거, 또 우리 경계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생각지도 않게 그냥 미움이 불타고요. 못마땅한 것이 그냥 강해지고요. 갑자기 안 좋은 생각이 막 들고요. 이런 그 많은 생각과 이 감정들, 그것이 마귀의 불화살이 아닌가. 이것을 우리가 한번 점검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많은 분들이 믿음 생활 한다고 하지만 집에만 보내놓으면, 그냥 현실의 문제에 부딪히면 그냥 무방비 상태에서 말이죠. 그냥 인간적으로 생각하고 어떤 사람이 그냥 기분 나쁜 말을 하고 마음 안 드는 그냥 행동을 하고 그래서 그냥 그런 것에 묶인단 말이죠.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우리가 점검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좀 그 부분을 우리 한번 깨닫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자, 모든 것 위에, 이게 무슨 뜻일까요? 믿음의 방패가 하나님의 전신갑주 가운데 제일 중요한 무기라는 뜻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모든 것 위에 라는 의미는 앞에 있는 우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할 때에 진리의 허리띠도 띠어야 되고요. 의의 호심경도 붙여야 되고요. 또 그 다음에요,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필요하지만 그거 못지않게 반드시 믿음의 방패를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믿음의 방패를 활용을 안 하고 어어 하면서 말이죠. 그냥 왜 이래 왜 이래 하면서 놀라기만 하고 그냥 무방비 상태예요. 그러면서 일주일 보내고. 그래서 이 믿음을 삶의 현장 속에서 말이죠, 활용을 못하고 믿음의 방패로 막아야 되거든요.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사단의 불화살이 말이죠, 생각, 감정, 사람의 말, 환경 모든 걸 통해서 말이죠, 계속해서 불화살이 날라옵니다. 한 번 막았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말이죠, 계속해서 날아옵니다. 마치 전쟁에서 말이죠, 이제 불화살이 계속 그냥 날아오는 것처럼 우리는 그것을 그때마다 말이죠, 믿음의 방패로 우리가 막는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이라는 건 무슨 뜻일까요? 당시에 이 화살은 말이죠, 이 화살에다가 이제 역청에 말이죠, 이 화살 담갔다가 이렇게 불을 붙여서 발사를 합니다. 그러면 적에게 맞으면 말이죠, 그게 불이 그냥 이렇게 붙는 것처럼 그 화살에 말이죠, 독이 묻혀 있거든요. 독이 퍼지는, 그러면서 아주 치명적인 상처를 입히게 되죠. 이 사단의 불화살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떤 생각, 또 인간관계, 또 처한 상황이 어려운 거 여러 가지를 동원해서 또 어떤 때는 자책감, 이런 어떤 많은 것들을 동원해서 우리를 공격해 오는데, 오늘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악한 자의 불화살은 말이죠, 그냥 종류가 적은 것이 아니고 말이죠, 아주 다양한 불화살로 우리를 공격해 옵니다. 사람을 통해서, 돈을 통해서, 여자를 통해서, 술을 통해서, 여러 가지 과거의 아픈 상처를 통해서 말이죠. 어떤 경우들은 그냥 상처들이 막 일어난단 말이죠. 여러 가지 많은 것들로 인해서 말이죠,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불화살에 맞으면 말이죠, 그냥 좀 우울했는데 그냥 우울한 게 아니라 모든 것이 온통 우울하게 말이죠, 타버린다는 거죠. 미움도 말이죠, 그냥 처음에는 미워 참 얄밉다 이랬는데 자꾸 생각하는 가운데 말이죠, 그죠? 이 미움이 불타는, 그냥 증오가 불타고 말이죠. 벌써 불탄다는 것은 완전히 마귀의 불화살에 맞은 거거든요. 이 극단적으로 가는 것은 마귀의 불화살에 맞은 겁니다. 이런 우리가 영적인 공격을 당할 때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될까요? 무엇을 가져야 된다고요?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참 당시에 이 방패는 두 가지가 있었는데 둥근 방패, 그 작은 방패죠. 그래서 그냥 적군이 화살을 쏘면 말이죠. 그 부위를 막는 작은 둥근 방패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방패는 그런 게 아니고요. 전신을 가리는 방패입니다. 길이가 1.2m가 되고요. 이제 세로가 75cm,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그냥 전신을 가릴 수 있는 그런 방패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방패는 불연속 금속으로 되어 있어서 말이죠. 어떤 방향에서 이렇게 화살이 날라와도 다 막을 수 있는. 그러니까 믿음의 방패는 말이죠. 어떤 마귀의 불화살이 어떤 방향에 오더라도 믿음의 방패를 내밀면 능히 소멸할 수 있습니다. 근데 믿음의 방패를 내밀지 않고 말이죠. 사단의 불화살을 쏘는데 참 많은 분들이 사단의 불화살에 맞아놓고 말이죠. 아멘 아멘 한단 말이죠. 죽는 줄도 모르고 쓰러진 줄도 모르고 그냥 안 좋은 생각들, 약한 생각들, 그것을 자꾸 그대로 믿는단 말이죠. 여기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그냥 예배 시간에 우리가 말씀 듣고 그냥 믿는 단순한 그런 믿음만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적용하는 믿음을 가르칩니다. 저는 이게 너무 안타깝단 말이죠. 좀 안 좋은 생각이 들고 섭섭한 마음이 들고 그럴 때 말이죠. 바로 그때 믿음의 방패를 가져야 되는데 자꾸 그런 생각을 되짚고 그것 때문에 미워하고 원망하고 막 그런 데 잠긴단 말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까마득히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저는 상담을 많이 하면서 내린 결론이 말이죠. 사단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 못하도록 말이죠. 말씀 들을 때 그냥 새처럼 말이죠. 우리 마음 밭에 그 말씀을 쪼아먹어버립니다. 말씀이 생각나면 구원에 이르거든요. 구원에 이르지 못하도록 생각하지 못하게 막아버린단 말이죠. 그 생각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까마득 잊어버리는.
저는 늘 그런 말씀드립니다. 의심이 들고 걱정이 되고 불안할 때, 두려움이 생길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 약속의 말씀 붙드는 것이 믿음이거든요. 그것을 딱 갖다 대면 될 텐데 그냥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성경 뭐라고 말씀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그 약속의 말씀을 떠올릴 때 그것이 바로 믿음의 방패를 내미는 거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믿음의 방패를 내밀 줄 모르고 말이죠, 당하고만 있단 말이죠. 정말 믿음을 우리가 활용해야 돼. 여기서 믿음은 생각하는 믿음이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활용하는 믿음입니다. 그죠? 정말 믿음을 우리가 방패를 갖다 대는 그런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이것은 사람에 대한 믿음이 아니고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약속의 말씀에 대한 믿음입니다. 전능하신 그분에 대한 믿음입니다. 우리 창세기 우리 15장 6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참 이 아브라함처럼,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아브라함이 참 의심도 많이 하고 사고도 많이 치고요, 우리처럼 문제가 많았던 사람이 보게 됩니다. 창세기 15장 1절 2절 우리 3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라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임이니라. 자, 이 지금 본문의 사건은 말이죠. 지금 그 롯과 그 가족들이 말이죠, 붙잡혀 갔다는 소식을 듣고 아브라함이 말이죠, 집에서 기른 그 종들과 말이죠, 더불어서 롯과 롯의 식구들을 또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재물들을 찾아오는 거 아닙니까? 사실은 아브라함은 굉장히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아브라함은 원주민도 아니고 말이죠, 군인도 이렇게 몇 명이 되나요? 그 주변에 말이죠, 막강한 군인들이 많은데 원주민들이 많은데 떼거리로 말이죠, 몰려오면 무슨 재주로 당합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아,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고 내 방패가 돼줄게. 걱정하지 마라.
그러시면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 주시겠다 그러니까 뭘 주시려고 그러는데요. 그러면서 하나님, 저는 자식이 없으니까요. 이 몸종 가운데 좀 똘똘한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나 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창세기 12장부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자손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게 현실적으로 될 것 같지가 않거든요. 말씀을 주실 때는 믿지만 현실의 문제 딱 부딪히면 뭐 믿는다고 되나? 뭐 말씀대로 되나? 기도한다고 되나? 뭐 이런 의심이 생겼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이죠. 아니야, 엘리에셀이 네 상속자가 아니고 네 몸에서 날 자가 상속자가 될 거야. 자, 그러면서 아브라함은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래도 아브라함은 있는 거 가지고 막 해결해 보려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아, 밖에 한번 나가봐. 그래서 하늘의 별을 한번 봐봐. 하늘에 별 많지? 엄청 많은데요. 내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줄게. 그때 하나님께서, 그때 말이 아브라함이 6절에 보면 여호와를 믿으니, 이 믿음을 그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처음에는 의심은 했지만 말이죠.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 주실 때 아브라함은 그 약속의 말씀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주실 때 믿고요, 삶의 현장에 부딪힐 때에 믿음의 방패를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근데 아브라함도 그 이후도 말이죠. 이 말씀은 참 믿은 것은 귀하지만 또 어려움이 생기면 또 현실적인 문제를 가지고 또 의심으로 가득 찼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 경우는 지금 우리처럼 말이죠. 말씀 들을 때 믿음은 있는데 문제 딱 부딪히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원망불평하는 것처럼 그들은 믿음의 방패로 약속의 말씀으로 그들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이게 참 우리의 연약한 모습 아닙니까? 그러나 믿음은 사단이 주는 모든 유혹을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뭘까요? 돈일까요? 명예일까요? 배경일까요? 이 세상이 어떤 것일까요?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세상을 이기면 이것이 곧 너희의 믿음이니라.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죠. 말씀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약하고 또 이렇게 낙심될 때가 많이 있지만 그때마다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자 되기 원합니다.
더 이상 우리가 무방비 상태에서 비틀거리지 말고 내 생각, 내 감정, 그냥 홧김에 말이죠. 그거 못 이겨서 말이죠. 그냥 거기서 시간 낭비하는 자가 아니라 그때마다 우리는 믿음의 방패로 막아내는 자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때에 마귀의 불화살을 능히 소멸시킬 수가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그 믿음만 가지면 이길 수 있습니다. 아무리 원수 마귀 우리를 공격하고 말이죠, 우리를 힘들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셔. 이것만 기억해내면 이깁니다. 그런데 이외로 아무 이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한다는 생각을 잊어버린다는 거죠. 참 이상하단 말이죠. 그래서 그게 영적 싸움입니다. 다른 것은 기억 잘하는데 돈에 대해서도 기억 잘하고요. 습관이 무섭습니다. 이 뇌가 조금 이렇게 안 좋아도 말이죠. 우리에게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습관으로 길을 찾아가고요. 습관으로 해결한다는 거예요. 뇌가 좀 안 좋아도 말이죠. 그동안 해왔던 습관대로 움직인다는 거죠. 그것이 이제 요즘 과학적인 데이터입니다. 습관의 힘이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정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걸 어떻게 잊어버릴 수 있습니까? 근데 이상하게 우리 잊어버린단 말이죠. 정말 이렇게 마귀의 공격을, 사단의 공격을 받아서 쓰러지고 정신을 못 차린 분들의 공통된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그 순간 하나님의 사랑이 생각나십니까? 물어보면 목사님, 까마득히 생각이 안 납니다. 참 신기하죠? 어떻게 까마득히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습니까? 누가 그렇게 만드는 거죠? 누가 그 사랑과 그 은혜를 잊어버리게 만듭니까? 저도 그런 말씀을 제가 준비하면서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강대상에서 설교하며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 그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때는 핸드폰을 꺼내고요, 그 말씀을, 메시지를 메모를 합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기도가 끊길 것 같아서 말이죠. 그냥 기도하고 그게 뭐인데 뭐지?
그게 생각이 안 나는 겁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돈이나 무슨 뭐 상처나 그런 것들은 생생하잖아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 그것은 왜 그렇게 쉽게 잊어버리냐는 거죠. 머리가 안 좋아서 그런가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요? 그것만 아니고요. 이 영적인 공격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하면 하나님, 아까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 주셨잖아요. 근데 제가 잊어버렸어요. 그거 기억나게 해주세요. 성경 말씀합니다. 성령께서 진리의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이 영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민감하게 되어서 정말 우리 주변에 또 우리 자신에게 이 마귀의 불화살에 우리는 그냥 맞아서 말이죠. 비틀거리지 말고 이제는 믿음의 방패로 막아내는 자 되기 원합니다. 어떤 방향에서 오든지 믿음의 방패로 우리는 다 막아낼 수 있습니다. 능히 소멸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